자, 3차 방정식 근의 조건. 숙제하기 전에 꼭 개념정리 다시 한 번씩 쭉 자기가 해보고 문제 푸세요. 그냥 문제만 바로 막 달려들지 말고. 자, 3차 방정식의 근의 조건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중근을 갖는데요. 그럼 3차 방정식인데 일단 중근을 가지려면은 얘가 나올 수 있는 형태가 이런 식이거든요. 이런 식 또는 이런 식. 자, 요렇게 무슨 제곱식으로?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돼야 돼. 자, 지금 요렇게 생긴 애를 무슨 근이라고 이야기한다고? 중근. 요렇게 이야기하는 거 우리 뭐라 한다 했어? 아니 봐봐, 열파 되는 게 몇 개 있어. 0 되는 게. 몇 중근?
신중.
이런 걸 삼중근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중근이 될 수 있는 인수분해 형태가 이런 형태구나 라는 걸 좀 알아두시라고.
와.
자, 그러면은 중근을 갖는다라는 말 표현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려면 일단 우리가 이제 풀이를 할 때 어떻게 하냐면요. 제일 첫 번째, 자, 인수정리를 이용해 가지고 이 실근 하나를 먼저 찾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F 2를 F에다가 1을 넣었더니 0이 된 거야. 그럼 이 말은 x는 몇이? 1이 뭐라는 거야?
인수.
X는 1이 인수가 될 수가 없지.
네.
X는 1이 뭐다? 근이다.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얘가 근이다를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아이디어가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될까? 무슨 제법을?
네.
진짜 거의 뭐 일기 쓴다. 뭘 쓸 수 있어요?
조립제법.
조립제법을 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야 한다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조립제법을 쓴 거예요. 그럼 이제 조립제법을 써주시면은 이제 이렇게 나오고 여기가 몇으로 시작돼?
1,
1로 시작되고 여기 끝이 몇으로 시작되겠어? 아니 뭘로 끝나겠어?
0,
0으로 끝나겠지. 그럼 여기에 몇 차식이 생기겠냐?
2,
여기 숫자들이 2차식이 생긴 거 나오지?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무슨 분해 할 수 있어?
인수,
인수 분해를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가 x제곱 더하기 뭐 ax 플러스 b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왔다고 합시다. 예를 든 거라고 했다. 자, 그럼 이제 그 두 번째 그 다음 뭐를 하냐면은 이 중근 형태를 케이스 분류하는 거야. 무슨 소리냐면 여기 이미 뭐가 나왔어? x-1이 나왔지.
네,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애가, 요 뒤에 있는 애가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겠냐 없겠냐? 이런 케이스 있겠지. 저 뒤에 있는 2차식 자체가 무슨 제곱식으로?
완전,
완전 제곱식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는 저 뒤에 있는 애가, 지금 뒤에 있는 애만 지금 계속 집중하는 거야. 왜냐면 앞에 있는 애는 x-로 고정이 돼 있잖아. 그럼 뒤에 있는 애가 또 누구를 갖고 있으면 될까?
1,
x-를 하나 갖고 있는 거야. 그러면 앞에랑 만나가지고 x-1이 몇 번 나와?
두 번,
두 번. 그럼 그 뒤에는 뭔가 이제 다른 게 하나 나오겠지. 여기 있는 애는 요런 식의 형태. 제일 많이 나오는 형태가 이 두 가지고 이 세 번째는 잘 안 나오지만 그래도 나올 수 있으니까 설명은 할게. 그럼 맨 마지막 형태는 뭘까? 어떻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중근이 나오려면 이미 1이 나왔으니까 1이 근이 하나 나왔어. 그럼 여기서 1이 아닌 다른 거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알파는 몇이 아니라고? 1이 아닌 거야. 지금 현재 1이 아닌 형태로 이렇게 중근이 나온 거고요. 그 다음 여기서는 얘를 중근은 아닌데 얘가 인수분해가 됐네. 근데 인수분해가 하필 x-를 하나 더 갖고 있는 거야. 그러면 원래 있던 x-라고 만나가지고 중근이 돼버린 거지. 근데 여기가 아예 뭘로? 1로 중근을 가져버린 거야. 이 뒤에 게. 그럼 1이 몇 중근이 된다고?
중,
아까 1이 3중근이 될 수도 있다 했잖아. 그러니까 이 세 번째 상황은 조금 잘 비중이 많이 떨어져. 거의 잘 안 나와. 하지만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거를 알고는 있어야 한다고. 지금 이거 이해되나요? 안 되나요?
돼요.
되는 거 맞아요?
네.
빨리 가고 싶어서 내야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너무 완벽해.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서로 다른 세 실근 찾는데. 여긴 다 똑같아. 일단 무조건 뭐 이용해가지고? 무슨 정리 이용해서? 인수정리해서 실근 하나 찾아. 그럼 그 다음이 실근 나오니까 그 다음 뭐 할 수 있다고? 조립제법 할 수 있다고? 알겠지?
네.
그렇게 해가지고 조립제법으로 무슨 분해 해주고? 인수분해를 해주라고. 막 이렇게 나왔고 이렇게 나온 거야. 지금 인수정리 이용해서 F2는 뭐 0이다. 이게 지금 뭐라고? 그냥 예를 든 거라고요. 무조건 2 넣어서 0 된다는 뜻이 아니야. 그러니까 뭘 넣어서 0이 되는지를 찾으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건 2 넣어서 0이 됐으니까 이렇게 됐대. 그럼 여기서 서로 다른 실근 몇 개를 찾으라 했으니까 3개. 그럼 이제 여기서 드는 생각이 여기는 요 인간이 어떻게 가져야 되겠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겠지. 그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무슨 식이?
하늘, 해야
판별식이 0보다 어찌해야겠어? 커야 되겠지. 그 다음 여기서 하나 더 조심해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해. 그리고 이미 x는 2를 근으로 갖고 있으므로 2는 근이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얘만 하는 게 아니라 판별식만 갖고는 답이 나온다, 안 나온다?
네.
안 나온다. 요걸 조심해야 한다 이 말이야. 다 여기서 끝내니까 답이 안 나와요. 뭐가 근이면 안 된다고? X는 몇이 2가 나오면 안 된대.
2,
그래서 이걸 어떻게 처리하냐면 요 놈을 처리하는 방법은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는 0의 방정식에다가 2를 넣어줘. 뭐를 넣어줘? 2를 이렇게 뭐 해줘?
0,
넣어줘. 근데 그게 뭐면 안 된다?
2, 0,
0이면 안 된다. 이렇게 하라고. 얘를 처리하는 방법을 이렇게 처리하라 이 말이야. 자, 보시면 자, 일단 쉬운 거 먼저 해볼게. 51번 보시면 그냥 어떻게 하는지만 봐봐. 다음 이 방정식을 딱 봤어. 이런 이야기 나와. 실근 하나 나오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을 나오게 하래. 그럼 일단 실근 하나 찾아야 되는데 뭘 넣어서 0이 될까? 이걸 생각하라 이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제일 만만한 몇을 넣어본다?
2,
1을 넣어봐. 그럼 1을 넣어보면 여기서 1 때문에 여기서 플러스 뭐가 생겨? A 생기지? 그리고 여기서 또 플러스 1 때문에 여기 A 생겨. 그럼 2a가 생기는데 뒤에 2a 빠지니까 0 될 확률이 높아. 그래서 1을 해봐. 그럼 1, a-1 플러스 a 마이너스 2a. 그러면 a랑 a랑 2a랑 마이너스 2a 사라지고 1하고 마이너스 1 사라져서 0이 딱 맞아요. 그러니까 몇의 근이 됐다고? X는 1이 근이야. 그러니까 1로 무슨 제법 쓰라고? 조립제법. 그럼 1, a-1, a 마이너스 2a. 그럼 1이고 1이고 여기 a고 곱하니까 더하고 곱하고 다시 이렇게. 그럼 이제 무슨 분해 해주면 인수분해 해주면 x 마 1 나오고 x제곱에 플러스 무슨 x? 그 다음에 더하기 이렇게 나온 거야.
2, 2,
그럼 이미 여기서 x는 몇이? 1이 무슨 근이야?
실근,
실근이야. 근데 여기서 실근 하나 나오고 나머지 두 개는 무슨 근이 나와야 된대?
허그,
허근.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근이 나와야 된다고?
허그,
허근. 그러니까 무슨 식이?
한
판별식이 0보다 어찌하겠어요?
네.
쉐.
아, 그 허그, 허그.
되겠냐?
네.
그래서 4분의 아니 a 제곱 d 쓰면 a 제곱 마이너스 몇 a가 8a가 0보다 어찌하겠어?
작다.
작다. 그럼 뭐로 묶어줘? A로 묶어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여기에서 요 2차 부등식을 바로 풀 수 있으면 되는데 여기 0하고 8 사이야 이렇게. 맞지?
네.
근데 이걸 만약에 못 풀더라도 괜찮은 게 A를 여기서는 A를 나눠도 되는데 왜 나눠도 되냐면 자연수니까 A가 양수여서 나눠도 돼.
네.
근데 원래대로라면 이 말이 없으면 2차 부등식 이렇게 풀고 여기 0 되는 값 0하고 8이니까 0하고 8 사이. 그럼 자연수 개수 찾아주면 되는 그런 느낌이야. 알겠니?
네.
그럼 여기 47번은 뭐 넣어서 0 되는 거야? 문자에 집중하라고. 문자를 봐봐. 여기 3K인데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막 6K에다가 빼기 하는데 3K 사라지겠어 안 사라지겠어?
네, 사라져요.
그러니까 3K 사라지게 하려면 x가 몇이어야 돼?
1, 1.
1이어야 될 확률이 높다 이 말이야. 근데 1 해보면 딱 0이야. 그래서 1로 무슨 제법 하라고?
조립제법.
이렇게 해가지고 답 내시면 됩니다.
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숙제를 해오는데 해온 데까지 하면 몇 번이죠?